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오늘은 케이옥션 어, 위클리 온라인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입니다. 오늘도 근현대 위주로 볼 거고요. 아주, 아주 흥미로운 작품 한 점이 나와 있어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림이고 어, 그 작품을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큰 기쁨이 됩니다. 오늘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작품이 무엇일까요? 어, 여러 작품이 나왔어요. 이번 주 볼만합니다. 이번 주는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위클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준엽 선생님의 빛의 정원에서 고래사냥이라는 작품이 이백육십만 원 달려가고 있네요. 시작 백팔십만 원이었습니다. 이 작품은 전준엽 선생님의 작품입니다. 아, 보시면 고래가, 음, 고래 작품으로 유명하죠. 고래가 꽃을 물고 있어요. 꽃, 새, 고래, 사람, 바위, 바다, 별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작품이고, 수결 한번 보시면 전준엽 보이십니까? 전준엽 이렇게 수결이 나와 있죠. 백팔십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이백육십 달려가고 있습니다. 멋져요. 김순겸 선생님 그림 그에 비해서 십오 작품인데 이백오십인데 어 왜죠? 어, 예. 기억 너무 그리움 너무 많은 작품들이 나와 있나요? 이백오십만 원 아직 응찰 없습니다. 김순겸 선생님 작품도 많이들 좋게 보시죠. 박병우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브라보. 이십 호짜리 작품 이백부터 시작입니다. 눈부신 결실이라는 작품이죠. 박병우 선생님의 이천십사 년도 작품이네요. 사과는 정말 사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송이가 달린 아주 싱그러운 싱그러운 사과 작품입니다. 하이퍼 리얼리즘의 그림으로 아, 결실을 맺고 있다는 땀방울 같은 어, 이슬, 자국 이슬 방울로 표현되어 있네요. 멋집니다. 이거 사세요. 딱신님도 사시고 어, 제가 아는 유튜버님들 모두 다 사시고, 오늘 열세 명 구독자 한 분 늘었습니다. 한 분 늘어서 열세 명인데 음, 아주 기쁘네요. 열세 명 구독자. 어, 오세영 선생님의 무제. 오, 현재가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작품, 십오 작품 보고 갈까요? 어, 추상화인가요? 음, 음, 사람인가요? 음.
오세영 이천팔 년도 작품이고요. 오세영 작가님의 작품이 천구백삼십구 년생이시네요. 서울대학교, 어, 서울대학교 출신이시네. 어, 홍익대 대학원 나오셨고, 어, 펜실베니아, 펜실베니아 미술대학교, 어, 회화과 나오셨고, 오, 괜찮네요. 오세영 선생님의 숲속 이야기 작품이고, 어, 어, 옥스퍼드 갤러리상을 받았고, 미국에서 활발하게 판화가로 활동하고 있답니다. 원화죠. 원화인데 시작 사십만 원이면 아시는 분들은 입찰 받으시면 좋을 겁니다. 혼합재료인가요? 혼합재료가 맞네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곽훈 선생님 작품 나왔고요. 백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황영성 선생님의 가족 이야기, 어, 이백이십 호짜리 작품. 전혁림 선생님 작품 나왔어요. 전혁림 선생님의 어, 유화 작품입니다. 통영에 가시면 꼭 들려주세요. 전혁림 미술관을 통영에 가서 꼭 찾아주시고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작품이네요. 음, 판화가 아닌 유화입니다. 아, 우리 전혁림 선생님 혁자입니다. 어, 빛날 빛날 혁자 앞에는 불화자를 쓰시는 전혁이라는 수결을 표현하셨죠. 아주 멋지네요. 위에 보겠습니다. 저희 집 위에 멋지죠. 짠, 짠. 판화입니다. 판화. 전혁림 미술관의 미술관에서 직접 구입해온 수결이 있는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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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결이죠. 여기 여기 수결이죠. 여기 수결이 있는 판화 작품 보시고, 그리고 전혁림 작품도 보시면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쭉쭉 가고 있습니다. 전혁림 선생님 작품 받고, 그리고 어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이 보니까 더 재밌네요. 그죠? 고암 이영로 선생님 작품이 나왔네요. 이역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어, 수묵 담채로 그러셨네. 한지 이응로 선생님 작품도 아주 유명하죠. 괜찮다고 봅니다. 괜찮다고 봐요. 방구석 미술관 이 편에서 이응로 선생님 작품에 대한 소개도 있을 거죠. 어, 있을 거고, 제가 기대한 작품입니다. 장두건 선생님 작품이에요. 이 작품 한 점 보고 오늘 왔습니다. 이 작품입니다. 장두건 선생님, 포항 출신의 우리 장두건 선생님, 장두건 교수님, 아, 우리 장두건 화백님 작품 오랜만에 나왔어요. 지난번에 월간매일에서 여러 작품이 나왔었죠. 월간매일 작품에서 장두건 선생님 작품하고 여러 작품, 그, 그 당시에 꽤 좋, 좋았죠. 그 당시에 꽤 좋았습니다. 아, 응찰하고 싶습니다. 응찰하고 싶은데, 아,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그린 작품입니까?
맞죠? 멋지네요. 야, 멋집니다. 야, 멋지네요. 야, 교회인가요? 요거는? 명동성당인가? 야, 어딜까요? 올라가셔가지고 그린 것 같네요. 그죠? 산이 있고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서울 근교랍니다. 서울, 서울 근교에서 그리신 유화 작품입니다. 서울 생활 하시면서 그린 작품이에요. 저희 집에 어, 장두건 선생님 팔십오 년도 작품이 장미의 꽃 작품이 있죠. 어, 아주 멋지네요. 눈을 뜰 수가 없, 눈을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박수 한번 쳐드리고, 쳐드리고 가겠습니다. 아직 응찰 없나요? 백만 원? 백이십에서 이백 추정가로 되어 있네요. 아주 멋집니다. 아직 응찰 없습니다. 응찰하게 될 경우 어, 낙찰 수수료는 십구만 팔천 원이 붙죠. 이십만 원. 음, 백이십만 원. 어, 낙찰 수수료 꽤 많이 비싸졌죠. 그죠? 음, 마감 시간은 요때부터 마감이고, 이때부터 화요일, 월요일인가요? 칠 일부터 마감이고, 네 시부터 이 일, 요 시간 남았습니다. 제가 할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와이프, 와이프님의 허락을 맡아야 돼서 저는 안 될 것 같고, 서울에 계신 분들 꼭 한 점 소유, 소, 어, 소유하고 계셨으면 합니다. 응찰해보세요. 임직순 선생님 그림 육 호짜리 그림인데 지난번에 나왔죠? 어, 지난번에 나왔어요. 임직순 나왔는데 아직 응찰 없네요. 한 세 번 정도 보는 것 같아요. 세 번 정도 보는 것 같아요. 오승우 선생님의, 오, 오승우 선생님 그림 나왔네요. 선인장이라는, 오, 선인장이 꽃이 피네요. 오승우 선생님 수결 작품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오지호 선생님의 아드님이시고, 음, 꽤 많이 나오시죠. 오승우 선생님 작품이네요. 선인장 작품. 음, 약간 어두, 어둡네요. 그죠? 어두운 작품이네요. 음, 쭉쭉 보고 가겠습니다. 이동표 선생님의 인천이라는 부두 작품. 어, 어, 현재가 일 회 사십부터 시작해서, 음, 저렴해서 나왔나? 보겠습니다. 어, 천구백삼십삼 년생, 어, 팔십일 년도 작품이네요. 십 호작이고 이동표 선생님 작품이네요. 밑에 크랙이 있나요? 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진양욱 선생님의 풍경화 작품 나와 있고요. 최쌍중 선생님의 종이 연필, 김종학 선생님의 부조 정물이라는 작품. 지난번 나왔던 작품인가요? 김종학 선생님 작품. 쭉쭉 하겠습니다. 음, 같이 보는 예쁜 그림만 저는 같이 볼 거예요. 아까 전에 장두건 선생님 작품 같은 그런 작품들, 전형림 선생님 작품들, 오승우 선생님 작품들, 작품들 위주로 할 거예요. 박병우 선생님 작품 아직 안 팔렸네요. 지리산 설송 음, 백이십만 원부터 시작이네요. 어, 지난번에 나왔던 작품이죠. 어, 설송 작품, 사과도 그리시고 설송 작품 그리셨는데 아직 응찰 없네요. 이천오 년도 작품이고, 어, 설정보 선생님 작품 나와 있네요. 설정보 선생님 작품도 음, 많이들 나오죠. 달력에서도 많이 보이는 설정보 선생님의 서민들의 삶을 나타내고 있는 작품이네요. 좀 멋지죠. 음, 보채차밭, 지난번에는 보성차밭 그리고 쭉쭉 하겠습니다. 어, 어, 이거 없습니다. 어, 제가 보는 거는 여기까지. 카우스 작품이네요. 현재가 사 회 카우스 시작가 칠십부터 시작인데 뭐 카우스 많이 모으시죠. 카우스 작품은. 예, 오늘 케이옥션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아딜이었습니다. 어, 십 분 넘었네요. 어, 죄송합니다. 십 분 이내로 끊는 게 법칙이었는데, 규칙인데, 어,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한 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